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의 대표원장 최기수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 대표원장 이정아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또 컨텐츠는 뭔지 혹시 아시나요?
뭐예요? 최기수 원장님의 양치질 방법?
아니요. 아까 재식술이라고 했는데요. 재식술이죠. 그쵸? 미리 앞질러 말하자면 재식이라는 것은 다시 심고 치료한다는 뜻인데 결국은 치아를 빼고 심는다는 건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죠. 뭐 치아를 뽑고 그 치아를 뭐 치료해서 다시 그 자리에 심는 거, 또는 어느 한 치아를 뽑게 됐어. 뭐 예를 들면 6번 치아. 그러면 뒤에 마침 사랑니가 있네? 그럼 사랑니를 뽑아서 6번 치아에 숑 순간이동시켜서 이렇게 심는 거. 뭐 크게 두 가지가 재식이라는 단어를 쓰게 되죠. 그래서 뭐 미리 <laughs> 혼자 또 얘기하자면 요즘 사랑니 뽑아서 재식해주세요 이런 환자분들이 많이 없고, 많이 없는 이유는 크게 단점이 하나 있는 게 뭐냐면, 만약 6번 치아를 뽑았잖아요. 그러면 6번 치아는 보통 뿌리가 이렇게 벌어져 있거든요. 근데 사랑니는 이렇게 모양이 딱 맞는 게 없어요. 그러면 사랑니 딱 뽑았는데 얘를 뽑고 여기다 끼워야 돼? 근데 이 뼈 모양이 안 맞아. 그러면 뼈를 막 어떻게든지 좀 이런 표현은 그렇지만 갈아내서 사랑니 뿌리에 맞게 모양을 트리밍을 해야 돼요. 잘라내고 심어야 되거든요. 이조차가 되게 어려워. 그리고 그렇게 해서 옮겼다 쳐도 그러면 좀 재식의 성공률이 낮아. 근데 게다가 요새 임플란트가 이제 엄청나게 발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괜히 사랑니를 뽑아서 이렇게 옮기는 데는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 등등등이거든요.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그 치아 뽑고 임플란트 심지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재식은 거의 없어진 추세라고 봐야 되겠죠. 사랑니 재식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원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게, 원장님 항상 저희한테 뭐라 하셨어요?
네.
보존하라.
맞죠? 저희가 맨날 아 그럴 거면은 뭐 임플란트 하면 되지 않냐라고 했을 때, 에이, 그래도 우리 부모님이 주신 치아만큼 소중하고 좋은 게 없다, 어떻게 해서든 살릴 수 있으면 살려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원장님.
맞아요.
원래 앞뒤가 다른 사람이에요.
<laughs> 들켜버렸네요.
근데 이게 저희가 궁금한 건 이거예요. 그 말씀하신 사랑니 거는 알겠는데, 뭐 뿌리 쪽이나 이제 깊은 곳에 염증 치료하기가 되게 어려운 경우에 치아를 빼서 치료를 하고 그 자리에 다시 심는 방법이 있다라고.
그런 방법도 있긴 있죠.
그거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근데 그런 방법도 요즘은 정말 거의 안 할걸요. 좀 오래된 테크닉이고요. 쉽게 말하면 6번 같은 건 안 돼. 그러니까 왜냐면 뿌리가 여러 개 있잖아요. 그럼 뿌리가 되게 벌어져 있단 말이야. 그럼 얘를 고스란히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 뿌리를 치료하고 나서 고스란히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뿌리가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일단 안 들어가고 안 빠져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뿌리 하나짜리 앞니나 작은 어금니 정도를 조심해서 빼서 이제 치료를 하고 이제 넣겠다, 이런 취지예요. 의도적인 재식술이라고 하죠. 의도적 재식술. 근데 요새는 그거 잘 안 해. 왜냐면 일단 이를 뽑다가 제일 최악이 뭔지 아세요? 이가 부러져 버려. 생각보다 잘 안 나와. 이러면 정말 낭비거든요. 두 번째는 뿌리 끝에 고름이 잡혀서가 원인이라면 요새는 이제 근단 절제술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어요. 영어로는 이제 apicoectomy. 그래서 잇몸 열고 이렇게 뿌리를 감싸고 있는 뼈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뼈에 이제 구멍 뚫고 옆에 들어가요. 그래서 뿌리 끝에 들어가서 뿌리를 잘라내고 여기 이제 필요한 치료를 하고 막아주고, 그 다음에 뼈 이식하고 다시 잇몸 덮어주고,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얘를 뽑아서 뭘 치료하고 다시 받고 이러진 않아요. 마지막 또 하나의 단점은 빼고 끼는 순간에 이제 나중에 치아가 붙을 때 정상적으로 잘 안 붙고 이제 유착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럼 또 그것 또한 또 문제예요. 그래서 단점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사실 굉장히 오래전에 치아를 보존하기 위해서 이 방법 저 방법들을 한 거고, 이제 임플란트 가기 거의 직전의 단계들이에요.
그렇죠. 이전 기술은 이제 최신 기술에 아무래도 이제 밀려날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이 치료 사랑니 재식한 게 진짜 십몇 년 전에 마지막으로 했으니까, 사랑니를 재식해서 살리는 방법도 물론 한때는 굉장히 유행했고, 근데 임플란트라는 신기술이 발달이 되니까, 그리고 그게 단점이 별로 없으니까 임플란트에 의해서 사랑니 재식술이 밀려난 것처럼 근단 절제술 apicoectomy라는 테크닉이 발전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치아를 의도적으로 빼서 재식하는 이런 테크닉이 이제 점점 사라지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저에게 또 뭘 물어볼 게 있나요?
지금 모든 궁금증이 해결됐습니다.
그럼 이거 물어봐야지. 최 원장님 말이 다 사실이냐고.
아, 최 원장님.
<laughs> 아, 나도 좀 이런 질문 한번 받아보자.
아니, 사실인가요? 딱 물어보면 이 원장님이 대답은 모르겠는데요. 이게 대답 아니에요?
오늘 제가 대신 앉아 있어도. <laughs>
네, 이 원장님 말씀.
아, 사실이에요. 사실이에요. 말 잘했어요.
네, 웃자고 한 얘기예요. 예. 안 웃겼어요?
이거 잘릴걸, 이거?
네. 오늘의 유튜브는 아무튼 저번과 달리 진지하지 않은 유튜브, 아주 발랄하고 생기 넘치는 유튜브였던 것 같아서 흐뭇하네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유튜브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세요 라고 얘기 좀 해요.
<laughs> 눌러주세요, 이렇게요.
호수관이.
<laughs> 예, 요즘 좀 구독자 수가 뜸한 것 같아요. 요즘 그렇게 얘기하던데? 저 죄송하지만 구독 눌러주시면 안 되나요? 이렇게 약간 불상 모드로 얘기하던데?
괜찮네요. 네, 괜찮아요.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